오늘은 날씨가 포근해서 옷을 가볍게 입고 출근해요. 근데 막상 나오니까 조금 쌀쌀하네요. 예, 오늘은 손님이 많았으면 좋겠는데, 자, 우리 매장에 왔네. 예.
자, 어서 오세요.
손님이 많았어요. 네. 오늘은 옷을 좀 가볍게 입었어요. 그래서
자, 날씨가 많이 풀렸죠?
네, 많이 풀렸어. 그리고 완전히 봄 상품이 다 그냥 저기 했는데 봄 상품이 다 DP가 바뀌었어. 그러니까 바깥에도 그렇고. 오늘은 내가 공장에서 아무래도 겨울 칙칙한 가방이 그래서 오길 내가 가방을 좀 만들어서 출고시켰거든요. 근데 가방이 요 가방 만들어 봤어요. 예, 요게 다 정리가 됐네요. 요 가방하고 이 색깔하고 이게 워낙 만들기가 힘들어서 많이는 몇 장 못 만들었어요. 그래서 기술자들이 이렇게 만들었는데 내일 조금 더 만들어서 나올 거예요. 요거 이제 아주 원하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면은 팔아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옷을 가볍게 입었는데 딱 좋아요. 조금만 기다리고 있으면은. 보면은 이제 제가 왔으니까 머플러도 그렇고, 이 머플러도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. 우리 공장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제가 그때 그냥 만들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 칼라, 지금 요 칼라 말고 블루도 있고 몇 가지 칼라 있는데 오늘 하나 만들어서 제가 한번 들리고 나와봤어요. 이거는 지금 약간 마가 한 60% 소재, 면마라 그러는데 아직 마예요. 그래도 워낙 봄에는 워낙 햇빛이 따뜻해서 그런지 오늘은 이거 입고 바깥에 나들이 해도 추운 줄 모르겠더라고요. 반면에 안에 게 원피스를 면 이중지거든요. 진짜 면 이중지인데 안에 원단 이중지예요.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보세요. 혹겹이 아니고 면 이중지 같으면은 정말 원단 좋아요. 얘는 이제 하나 레이어드 자켓, 롱 자켓이라 그러는데 요거는 컬러가 얘하고 베이지하고 두 가지 컬러 나왔는데 이 컬러지. 요 컬러하고 두 컬러 나왔거든요.
그 컬러가 아닌 것 같은데.
요 컬러도 있지만 이건 샘플로 나왔는데 요거잖아요. 그죠?
음,
근데 막상 이렇게 세 컬러 중에서 괜찮아요.
음.
요건 아직까지 좀 이렇게 추워 보이니까 제가 요 컬러로 권해드린 거예요. 요게 있다고. 요거는 좀 요게 요런 제가 이런 롱 자켓이 아직은 일르다 싶으면은 여기다 가벼운 바바리나 코트 같은 거 걸쳐도 좋아요. 보면은 면은 원래 한 겨울에도 우리가 속에 면은 입잖아요. 그만큼 면은 보온이 잘 돼요. 보면은 가방, 제가 가방 한번 들어볼게요. 가방 예쁘죠? 예뻐요. 정말 이거 정성을 다해서 만드는 거거든요. 우리 아이들 예뻐해 주세요.
앨범 있나요?
감사합니다.
네.